말씀이 끝나고 나면 구월 한 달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안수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목사님이 십 년 전에 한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면서 교회 안에 중요한 안건 때문에 교회에 큰 다툼이 있었대요. 근데 가장 크게 다툰 장로님이 한 분 계신데 그 교회 안에 돈도 제일 많고 영향력도 제일 크신 선임 장로님하고 갈등이 있어서 그만 그 교회에서 쫓겨나게 되셨답니다. 아무리 지금 교회에서 목회를 잘 하고 계셔도 그때 받은 상처가 쉽게 잊혀지지 않아서 참 어려운 목회를 하고 계셨다는데, 자기가 목회하던 교회에서 쫓겨났다라고 하는 그 상처 하나만으로도 견디기 어려운 충격이었는데 그 과정을 겪으면서 인간적인 충격과 모욕과 상처를 많이 받아서 자신을 그렇게 교회에서 쫓아내게 했던 장로님을 용서할 수 없었답니다. 그런데 십 년이 지나고 나서 어느 날 중환자실에서 그 장로님이 사경을 헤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지금 사경을 헤매는 장로님이 자신이 내어 쫓았던 그 목사님께 안수기도를 받고 싶다는 이야기가 들려온 것이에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장 목사님은 눈곱만큼도 가서 기도해 줄 마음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절대로 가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다지요. 그런데 자꾸 생각만 하고 기도만 하면 예수님께서 가서 기도해줘라, 가서 기도해줘라, 가서 기도해줘라. 어쩔 수 없이 성령님의 마음에 감동되고 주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서 가서 그렇게 자신을 쫓아냈던 장로님을 위해서 간절히 안수해주고 기도해드렸다는 것이죠. 어쩔 수 없이 순종하고 간 마음이었는데 그렇게 장로님께 안수기도를 드리고 나서 장로님이 울먹이면서 이렇게 고백했대요. 목사님, 그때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 내가 너무 송구했습니다. 그 장로님의 고백을 듣는 순간 교회에서 쫓겨나서 그렇게 그 한 장로님을 미워하고 아픈 상처를 가지고 목회하던 그 목사님의 마음에 그동안 억눌렸던 모든 아픈 쓴뿌리가 깨끗하게 씻겨나가는 경험을 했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떠한 일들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고 아픈 일들을 경험할지 모르고 살 때도 참 많죠. 오늘 이 구월이 새롭게 시작되는 한 달 동안 저는 기도하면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교회.
구월 한 달 동안에는 끊임없이 성령의 감동하심 앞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교회가 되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일이 있고 나서 목사님은 후배 목사님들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목회하면서 당신을 어렵게 하는 성도를 만나거들랑 그냥 사랑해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감싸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다닌다고 그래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꿈을 꾸고 자신의 비전을 성취한다고 해서 영혼이 진정한 만족감을 얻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인생에 많은 성취를 한다고 해가지고 자신의 삶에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럽게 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다른 어떤 것도 설명되지 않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면서 살게 될 때 주님과의 진정한 은혜의 관계, 생명의 관계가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구월이 시작되는 오늘 이 한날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초점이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의 생각을 따라가고 그 감동을 따라갈 수 있는 귀한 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이 말씀에 집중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누구의 인도함을 받고 따라가고 있나요? 자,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이거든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가며 사는 삶이 왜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한 일까? 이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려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가며 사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 것이죠. 왜냐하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통해 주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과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가게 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왜 그렇게 중요한지 한 세 가지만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복음 안에서 마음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첫째 대제를 잡고 나서 그 말씀이 우리 성경이나 내 삶으로 경험되어져야 되고 진리를 발견해야 되는데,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다가 과연 내 삶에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마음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게 가능한 걸까? 저도 묵상하다가 깊이 말씀을 묵상했는데, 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야 되느냐? 여러분, 그 첫째 이유는요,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진짜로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 시간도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고 그들을 부르시고 그를 사랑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용서하시고 그에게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누구도 주실 수 없는 사랑의 마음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 사랑 안에 있는 사람, 예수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것, 오늘 삶의 형편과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마음과 감동을 따라갈 수 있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셨고요, 어렵고 힘든 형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용납해 주셨고요, 그들과 사귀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하여 돌아가셨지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죄는 끊임없이 나 좀 봐달라고만 이야기합니다. 내 중심을 좀 자기 중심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온전히 자기만 봐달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주님은 바로 우리를 통하여 잃어버린 한 사람들을 찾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칠 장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가 왜 끊임없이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고 묵상해야 될지를 봤거든요. 오 절 육 절인데 오 절부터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로운 것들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연합해서 기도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여러분, 구월 한 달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고 싶은 일들이 여러분 새록새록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월 안에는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고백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성령 충만이 뭘까요? 성령 충만은 큰 신비한 체험이나 어떤 능력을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성령 안에서 우리의 굳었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령의 역사요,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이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굳어지고 강팍해졌던 마음들을 바꾸어 주시는 역사가 오늘 구월 한 달 깊이 경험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나눠요.
자, 그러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마음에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따라가야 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장로님 두 분을 만났어요. 한 장로님은 일 년에 일조를 결산하는 회사에 이사로 계시는 장로님이시거든요. 근데 제가 그분을 청년 때부터 알고 지금까지 교제하고, 어, 월요일 날쯤에 전화가 와가지고 목사님 어떻게 계시냐고, 제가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 달라고 상기시켜 드리려고 전화를 주셨대요. 장로님 어떻게 지내시냐고 그랬더니 세상에 이제 한 회사에 들어가게 되셨는데 그 회사가 일조를 결산한대요, 일 년에. 그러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는 그 장로님의 믿음의 얘기를 들으면서, 야, 똑같은 하나님을 믿어도 저렇게 하나님이 저 장로님을 사랑하시고 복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지 모르겠다. 그런데 제가 필리핀 선교 갈 때 그 장로님하고 같이 갔거든요. 그 조그만 배를 타고 가면서 두 손을 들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 찬양을 하면서 필리핀에 정말 어려운 이들을 섬기면서 얼마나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올라갔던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그때 그분이 권사님인데 저희 원로 감독님께서 모시고 가시, 데리고 가셨던 이유는 우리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다음 세대들을 이끌 수 있는 믿음의 기업을 하는 청년 권사님을 데리고 가야 된다고 해서 그때 가지고 가셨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이제는 정말 큰 믿음의 규모를 가지고 사업을 하는 한 기업의 이사가 되셔가지고 일 년에 일조를 결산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겸손해요. 그리고 나서 평상시 말씀할 때마다 목사님, 저는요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관심이 없대요. 정말 신기하죠? 이 한 장로님하고 한 장로님은 어제 만난 장로님인데, 이 장로님은 세상에 제 사랑하는 친구 호대원 목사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교회를 졌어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졌는데 이 장로님을 만나고 나서 교회를 아름답게 잘 건축을 마무리한, 지금부터 한 이십 년 전쯤 되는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이제 어떻게 됐냐면 세상에 <laughs> 대한민국의 건, 교회 건축의 대표적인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제 통화해 볼 때 되니까 목사님, 제가 요즘 교회를 열다섯 개를 건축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최근에 이제 수주가 끝난 계약이 전주에 있는 깡통교회를 지으려고 하고 있는데 세상에 사백억이래요. 사백억.
놀라시지도 않아요. <laughs> 그런, 그런 공사를 지금 교회, 한국 교회 열다섯 개를 짓고 있는데 자기가 오늘 최근에 결제한 이게 그 계약을 수주한 교회가 사백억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도 나이가 지금 사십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얼마나 겸손하냐면요. 목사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날 동안 북한에 이백 개 교회를 건축하고 천국 가는 게 소원입니다. 우리 교회 이름으로 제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그런 믿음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야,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저 장로님의 마음속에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불이 있구나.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불티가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일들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돈이 있다 돈이 없다라고를 떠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주님의 영광, 주님의 기쁨이 되어 살아가려고 하는 귀한 믿음 속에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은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누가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과 감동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같이 읽었던 여러분 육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살아야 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게 되면서 그것은 바로 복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과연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 가운데 오늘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아까 두 장로님 말씀드렸지만 그 장로님은 주님께 어떻게 하면 영광 드릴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기쁨이 되어드릴까? 주님의 마음과 소원을 어떻게 이루어드릴까에 관심이 꽂혀 있더라고요. 그냥 일하는 일은 주님이 맡겨주신 것밖에 없지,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된 삶을 살기 위한 것, 그것에만 관심이 있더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따라가게 되는 것. 근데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배워야 할 마음이 바로 뭐냐면요, 겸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의 본체셨어요. 하나님과 동등된 자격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동등된 자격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지 아니하시고, 자, 육 절 말씀 저도 많이 읽었던 말씀인데 이 예수님의 마음을 준비하다 보니까요, 세상에 안 들어오는 단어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여러분, 오늘 칠 절이었네요. 죄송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겨야 할 하나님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예수께서 그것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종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살아가야 되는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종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를 지러 오셨다는 말씀을 우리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은 종으로 오신 것이에요. 우리의 인간의 육체의 모습을 가지고 오신 것은 하나님이 종의 신분으로 오셔서 섬기려고 오셨던 바로 왕 되신 예수님이 드러내는 겸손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한 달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께 집중하고 예수님 마음에 따라가기를 원할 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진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겸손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어느 순간 우리는 내가 주인인 줄 알고 내가 왕인 줄 알고 내가 정말 주님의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마음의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있죠. 그러나 그렇지 않잖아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 주실 때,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 일을 완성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은 아무것도 가지고 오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시려고 이렇게 종의 겸손의 몸을 가지고 종의 몸으로 오셨다. 그리고 섬기셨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다 보니까 아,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이었구나. 아, 예수님의 마음은 종된 겸손의 마음이었구나. 우리 구월달 이 귀한 월삭기도회를 시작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사람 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겸손의 마음을 본받아서 우리의 삶에 그 은혜가 흘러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나 다 사람은 종이 되기를 싫어하죠. 우두머리가 되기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종이 되기를 원하는 겸손한 마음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언제나 어디서나 기다리고 계세요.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이 예수님처럼 종된 마음으로 겸손하게 낮아져서 순종하며 살기를 다짐하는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겸손의 마음이요 순종의 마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고도 예수님과 친밀하게 사귀며 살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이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언제 그렇게 가능할까요? 끊임없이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내가 살았습니다. 허물 많고 나, 죄 많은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시 부활하실 때 나도 그때 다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니 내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주님을 위한 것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뿐입니다. 죄를 짓고 넘어졌을 때 예수님은 그거밖에 안 되냐고 우리를 징계하시고 경, 심판으로 몰아가시는 분이 아니라 용기를 주시고 격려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우리 한번 칠 절 팔 절 빌립보서 이 장 칠 절 팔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셔서 주실 수 있는 것은 십자가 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순종하셨다. 종의 모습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셨다. 우리는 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은 순종하는 마음이에요. 자, 종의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셨다.
제가 사실은 성경 본문을 오 절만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했는데 뒤에 십일 절까지 나오는 말씀이 하나같이 다 예수님의 마음이었더라고요. 사랑의 마음, 겸손의 마음, 종된 마음, 자기를 낮추셔서 십자가에 죽으셨던 복종의 마음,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이 다 귀하지만 구월 한 달, 그래 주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 가지고 용서해야지. 그래 주님이 주시는 종된 마음으로 섬겨봐야지. 그리고 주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면서 십자가를 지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나도 순종해 봐야지. 복종하셨다고 말씀하셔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시기까지 순종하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완성하시고 사랑을 완성하셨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 순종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자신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이 죽게 되었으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되었죠. 끊임없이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의 감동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할 때요? 허물 많고 죄 많은 내가 죽고 내 안에 진짜 예수께서 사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간직한 사람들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 예수님의 감동과 생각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경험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너무 어려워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몇 번이나 기도하셨느냐? 세 번이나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예수님의 순종은 뭐였어요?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마치셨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월 한 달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따라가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시는 법을 오늘 이 아침에 마음에 새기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쉽지 않지만 이 일로 인하여 주님의 살아계심과 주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안에 주시는 것은 바로 뭐냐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바로 마음이 바뀌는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갈 때 내 생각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감동과 생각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변화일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새 마음을 너, 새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우리의 마음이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이십육 절 말씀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우리가 살면서 끊임없이 우리 마음은요, 인간의 욕심을 따라가고 교만을 따라가고 어리석음을 따라가기 때문에 어느 순간 우리 마음이 굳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부드러운 사랑의 마음을 갖지 못하고 살아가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생각을 따라가는 성도들에게 성령에 충만해지면 바로 새 마음과 새 영, 부드러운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 이렇게 딱딱해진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바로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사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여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오늘 구월 한 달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따라해 주실래요? 성령이 부어주시는 생각을 갈망해야 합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은 용서하는 마음과 연결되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갈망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구월 한 달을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가게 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용서하시는 성령의 마음이 우리 마음을 충동하게 하시고 간절하게 사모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기름 부음 받게 된다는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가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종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용서받을 수 없어요. 교회 안에서는 끊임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이 흘러넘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충만하게 계신 증거를 어떻게 보고 살아가요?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 고백되어지고 증거될 때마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가장 상처받는 곳이 교회일 수가 있어요. 사랑하라, 용서하라, 우리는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은 언제나 나만 좀 사랑해달라고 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잖아요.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마음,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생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마음의 생각을 갈망하는 사람만이 그 은혜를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하여 주셨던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용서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구월 한 달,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죄악되었고 강팍해진 마음이 아니라 오직 새 영과 새 마음으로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직도 주님 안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마음이 굳어진 채로 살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주님 제 마음 가운데 임재하셔서 제 마음 속에 깊이 임하시고 새로운 마음과 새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온전히 구월 한 달 주님의 마음만 따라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귀한 자리에 나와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종된 모습이었어요. 종처럼 낮아진 겸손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순종하는 마음이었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셨던 겸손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삶의 용서를 통해서 깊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